이번 주로 예상됐던 트럼프 케어의 표결이 또 연기됐습니다. 취임 6개월을 맞은 트럼프 정부가 계속되는 악재로 국정 동력을 잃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치 맥코넬 상원 원내대표는 당초 이번 주 예상됐던 트럼프 케어의 표결을 또다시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유는 공화당 중진 의원인 존 맥케인 상원의원의 혈전 제거 수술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결국 맥케인 의원의 한 표가 아쉬울 정도로 트럼프 케어의 통과 가능성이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분석입니다.
The American Health Care Act, it keeps our promise to repeal and replace Obamacare.
오늘 Made in America 주간을 선포한 트럼프 대통령도 우회적으로 맥케인 의원의 수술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We hope John McCain gets better very soon because we miss him. He's a crusty voice in Washington. Plus, we need his vote.
취임 6개월을 맞은 트럼프 행정부는 주요 국정 정책들이 모두 벽에 막힌 모습입니다. 그 배경에는 역대 최저 수준의 낮은 지지율이 있습니다. ABC와 워싱턴 포스트의 설문조사를 통해 나온 36%의 지지율은 여론조사가 현대화된 이후 지난 70년 동안 역대 대통령의 재임 기간 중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자신의 지지율을 살짝 올려 40%대면 나쁘지 않은 지지율이라고 자평하고 아울러 ABC와 워싱턴 포스트의 여론조사는 지난 대선 기간 내내 가장 부정확했다며 깎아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